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두 번째 책에 있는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향유 부은 여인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마가복음의 신학적 특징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말 그대로 샌드위치의 양쪽에 빵이 있죠. 그 다음에 그 속에는 샌드위치의 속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샌드위치를 먹을 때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양쪽 빵이 아니라 그 중심에 있는 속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샌드위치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맨 앞에 일, 이 절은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본문의 맨 뒤에 십 절과 십일 절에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가룟 유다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두 음모 사이에 있는 삼 절부터 구 절에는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샌드위치 구조 속에서 핵심 사건은 샌드위치 속에 해당하는 향유 부은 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전에 일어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과 복음을 위한 삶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먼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삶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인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고 했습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빈번히 거하던 곳이었고, 또 거기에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가 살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은 식사를 하셨는데, 여기 나오는 시몬은 지금 현재 나병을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전에 예수님께서 그의 나병을 고쳐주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하실 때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여기에는 여자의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여자는요, 나사로의 누이면서 마르다의 여동생인 마리아로 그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마리아가 매우 값진 향유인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여기서 나드라고 하는 것은 나르도스 타키스 자타만시라고 불리는 향나무의 뿌리에서 추출되는 점액성의 액체를 말하는 것인데, 이 나무는 팔레스틴에서는 에서는 재배되지 않고 히말라야 산맥이나 인도 같은 데서 자라기 때문에 수입해서 써야 했기 때문에 이 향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값이 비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싸고 좋은 물건에는 항상 짝퉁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당시에 어떤 향유는 여기에다가 포도주를 섞어서 팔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이 향유는 그런 다른 것이 섞이지 않은 짝퉁이 아닌 정말 순전한 나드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순전하다는 것은 순수하고 오염되지 않은 진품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이 향유는 순수하고 완전히 정제된 고급 향유였습니다. 그런데 그 향유의 값어치가 얼마라고 성경에 나와 있죠? 삼백 데나리온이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노동자 하루의 품삯이 얼마인지 아세요? 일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면 얼마만큼에 해당하는 금액이냐? 그 당시 노동자의 일 년치 연봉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최소한 이천만 원은 넘는 그런 가치를 가진 향유. 이것이 바로 이 마리아가 예수님 머리에 부은 향유의 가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마리아처럼 주님을 향해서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크리스찬이 얼마나 됩니까? 그것이 물질이 되었건 몸의 수고가 되었건 그 어떤 것이든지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만약 마리아가 돈이 많은 부자여서 그 중에 일부에 해당하는 나드 향유, 향유를 부어드렸다면 얘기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팔 절 시작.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기 처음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이 여자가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었다는 겁니다. 힘을 다하여 라고 하는 말을 직역을 하면요, 그 여자가 지닌 모든 것을 다하여, 그런 뜻입니다. 그 여자가 지닌 모든 것을 다하여 예수님의 몸에 그 비싼 향유를 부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넉넉한 중에서 자신의 일부만을 바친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최대의 것을 주님 앞에 바쳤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어린 아이일수록 자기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정말 소중한 것은 자기가 갖고요, 좀 별로 소중하지 않고 쓸모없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그러다가 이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다른 사람도 생각하고 또 자신의 소중한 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 줄 줄 아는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의 초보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가장 귀한 것은 자기가 챙기고요. 또 쓰다가 남은 것 중에 일부만 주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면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주님과 복음을 위해 기꺼이 드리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물질이 되었건 시간이 되었건 삶의 수고가 되었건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주와 복음을 위한 삶이 있습니다. 주께 드리는 삶은 허비가 아닌 최고의 투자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마리아를 보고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고 또 마리아를 향해 책망을 했습니다. 본문에서는 마리아를 향해 화를 내고 책망한 사람이 누구인지 드러나 있진 않지만 마태복음에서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했고요. 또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에서는 가룟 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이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의 기록을 볼 때 아마도 마리아를 향해서 화내고 책망한 사람은 예수님과 제자들 공동체에서 회계를 보고 있고 또 재물에 욕심이 많은 가룟 유다가 그 분위기를 주도하고 곁에 있던 제자들이 동조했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은 마리아가 향유 붓는 것을 보고 순식간에 향유의 값어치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으로 파악을 했고, 유대의 관습으로 볼 때 남자들이 식사하는 곳에 여인이 들어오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음식을 나르는 일 외에는 여인들이 남자의 식사 자리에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마리아가 남자들의 식사 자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무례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이고, 또 상식적인 범위를 넘어서 상당히 고가의 향유를 부었기 때문에 그 행위를 낭비벽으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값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낫지 한 번 붓고 나면 없어지는 그 일에 왜 쓸데없이 그 향유를 낭비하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제자들의 화냄과 책망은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여인의 그와 같은 행동은 상당히 비실용적이고 비상식적이고 무모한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과연 주님이 어떻게 보시느냐, 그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주님의 판단이 우리의 삶과 행동의 절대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여러분 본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마리아를 향한 제자들의 무분별한 비난과 책망을 즉각 중지시키셨습니다. 그러면서 마리아가 한 그 일은 어떤 일이라고 말씀하셨죠? 내게 좋은 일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마리아의 행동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여기서 좋은 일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칼론 에르곤이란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칼론 에르곤.
칼론 에르곤.
이 칼론 에르곤이라고 하는 말은, 좋은 일이란 이 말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동참하는 행위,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나를 위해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재물을 모으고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 일들이지만, 마리아처럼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께 드렸던 그 모든 물질과 삶의 수고들은 허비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보화를 쌓는 영적 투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세상에서 열심히 수고함으로 많은 돈을 벌고 엄청난 명예와 권세를 누린들, 여러분, 죽을 때 그것을 갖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사라져버릴 것들입니다. 하지만 마리아처럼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그 모든 일들은 수고한 그들을 위해서 영원한 하늘의 보물 창고에 쌓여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리아는 지금 제자들의 생각처럼 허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영원히 기억하실 만한 최고의 투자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썩어질 세상의 것을 위해 살지 않고 썩지 않을 영원한 것을 위해 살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주와 복음을 위한 삶이 있습니다. 주와 복음을 위한 일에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타이밍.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타이밍. 자, 본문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제자들은 삼백 데나리온 이상의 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는 일을 허비라고 말하면서 차라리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 게 낫겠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의 비난과 책망을 중지시키면서 방금 읽은 칠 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칠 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난한 자를 돕지 말라고 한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의 의도는 가난한 자들을 항상 도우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 곁에 있기 때문에 삶 속에서 언제나 그들을 돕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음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항상 그들과 육체로 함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장례를 준비하는 일은 지금 이 순간에만 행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이므로 이 여인의 행위를 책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에도 타이밍이 중요하듯이 주와 복음을 위한 일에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주님, 제가 기도도 더 많이 하고 또 돈도 더 많이 벌어서 그때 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물론 헌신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내일이 있을지, 장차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 그걸 어떻게 장담할 수 있습니까? 갑자기 몰아닥, 몰아닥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계가 갑작스런 어려움과 위기를 겪는 것처럼 세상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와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사역을 할 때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내 생명의 주인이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 믿는다면 한 달 생활비 전부를 드리는 것으로 주님께 신앙 고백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에게 양해를 구하고 어느 달 어느 주일날 사례비를 받은 후에 그 봉투째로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그 당시 어린 두 자녀를 키우면서 내 식구가 먹고 살아야 하는데 한 달 사례비가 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항상 넉넉지 않은 어려운 형편에서 사례비 전액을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당시 통장에는 이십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사실 생활하는 게 계산이 안 나오고 대책은 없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부족함 없이 한 달을 기쁘고 평안하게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그리 대단한 일도 아니고요. 여러분에게 자랑하려고 하는 말은 아니지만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한 달 동안 온몸으로 제가 신앙 고백을 한 것 같아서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 지금 그렇게 하라고 한다면 사실 쉽게 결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와 복음을 위한 일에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건강, 시간, 물질, 지혜, 다양한 삶의 자원이 언제까지 유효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건강할 때, 조금이라도 더 시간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물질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지혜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다양한 삶의 자원을 활용할 수 있을 때 주와 복음을 위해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합시다. 지금이 바로 주와 복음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주와 복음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최고의 골든타임이다.
최고의 골든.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이 주님과 복음을 위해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최고의 골든타임입니다. 이 타이밍을 빼앗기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주님과 복음을 위한 삶이 있습니다. 복음을, 복음을 위한 헌신과 희생은 영원히 기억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구 절 말씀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구 절 앞에 있는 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 몸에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해석이에요. 그런데 이 마리아가 앞날을 미리 내다보는 능력이 있어서 장례를 준비했다, 이렇게 보는 것은 좀 무리한 해석입니다. 자, 그러면 마리아는 어떤 마음으로 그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을까요?
이스라엘에는 사람 머리에 기름을 붓는 몇 가지 관습이 있었는데 집을 방문한 손님의 머리에, 귀한 손님이 왔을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 왕이 즉위를 할 때 왕의 머리에 기름을 붓기도 했고, 어떤 제사장의 의식적인 성별을 위해서 머리에 기름을 부었고, 또 선지자로 세울 때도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룩하게 하는 고대적인 예식의 차원에서 기름을 붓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는 장례식 때에 시신 위에 기름을 부어서 바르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우에 기름을 붓는 경우가 이스라엘 땅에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아마도 귀한 손님에게 향유를 붓는 관습에 따라서 평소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과 경외의 마음으로 향유를 부었는데, 이 행동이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거룩한 헌신과 희생이 되었습니다. 이 행위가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지 예수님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은 어디든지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는 매우 영광스럽고 놀라운 주님의 복을 받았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뭔가 하면 복음을 전파할 때는 항상 이 여인과 같은 헌신과 희생을 함께 전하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헌신과 희생이 없는 복음은 참된 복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복음을 믿고 전하는 자들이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고 행복한 삶을 사세요 라는 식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소식을 가만히 듣고 앉아서 단지 인간적으로 편하고 행복하게 살려고만 하는 것은 참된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예비했던 마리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전하는 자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위한 희생과 헌신을 마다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믿고 개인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은 좋아하지만 복음을 위한 헌신과 희생은 하지 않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송하지만 주님과 복음을 위한 삶은 헌신과 희생의 길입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뒷짐지고 서서 열정적인 신앙인들 곁에 묻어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희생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사람에게 잠시 기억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께 그리고 하늘에서 영원히 기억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주님과 복음을 위한 삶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는 항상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까 처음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본문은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샌드위치의 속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샌드위치의 양쪽 빵은 일, 이 절에 나오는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고 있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고요. 또 맨 뒤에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하는 가룟 유다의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 앞에 있는 두 종류의 인생은 무엇입니까? 한 종류의 인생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 주변을 맴돌고 있지만 결국 사리사욕과 탐욕에 눈멀어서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는 인생을 말합니다. 또 한 종류의 인생은 평범한 인생을 살았지만 누구보다 주님 가까이 있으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와 복음을 위한 희생과 헌신을 마다하지 않은 마리아처럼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는 인생을 말합니다. 걸림돌이 되는 인생, 디딤돌이 되는 인생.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된 종교 지도자들과 가룟 유다는 결국 구원의 길에서 멀어졌지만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된 이 여인은 누구보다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까? 샌드위치의 양쪽 빵이 되기 원하십니까? 샌드위치의 속이 되기 원하십니까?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느 날 암탉 한 마리와 돼지 한 마리가 교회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간판에 보니까 주일 설교 제목이 붙어 있었는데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가난한 자를 도울 수 있을까? 이런 주일 설교 제목이 붙어 있었습니다. 암탉과 돼지는 그 설교 제목을 보더니 그 교회 앞에서 잠시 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돼지가 암탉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같은 짐승은 어떻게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 잠시 후 암탉이 대답했습니다. 돼지야, 이렇게 하면 되, 되겠다. 어떻게? 아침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달걀 하나랑 햄 한 조각씩 주면 되지. 그랬더니 돼지가 암탉에게 발끈하며 말했습니다. 야, 너는 잠시 앉아서 힘주면 달걀이 툭툭 튀어나오지만 햄을 주려면 나는 내 살을 잘라내는 생명을 걸어야 해. 그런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날 예수 믿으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위해 살겠다고 하면서 달걀 하나를 드리려는 사람은 많지만 자기의 살을 잘라서 드려야 하는 햄을 잘라 드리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가 들어있는 옥합을 깨뜨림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을 드러내며 실제적인 헌신과 희생을 했듯이 오늘 여러분의 인생도 주와 복음을 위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